제가 이번에 뭘 했냐면 제가 이번에 디스트로이어에서 믿음 랩을 했어요.
리듬?
믿음.
믿음?
네.
믿음?
네.
믿음이 뭐야?
믿음.
몰라.
제 가사에 믿음이 한 여덟 개 들어가요.
아, 믿음, 트러스트.
그렇죠.
아.
너 꼬집어 먹나? 형, 너 음식 꼬집어 먹어? 뭔 소리야? 나 음식 꼬집어 먹어? 음식 먹을 때? 젓가락으로 먹지. 그치? 몬베베가 자꾸 나 음식 꼬집어 먹는데.
현진이라는 뭐 아는 용어가 있는 것 같은데.
약간 다 이기는 게임 할 때 살짝 웃을 수 있어요? 아니 그렇게 말고 그렇게 말고 그냥 약간 살짝 미소를 지은 상태에서 노래를 불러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제 가사에 몬베베가 뭔가 우리를 믿어라. 우리를 믿고 우리는 우리에게 온 그런 모든 시련들을 다 부실 수 있어.
응.
그러, 그래서 우리를 믿어.
아, 어.
약간 이런 믿음 랩을 제가 구사했어요.
또 몬베베들 난리 나겠구만.
믿어. 운명을 믿어. 우리를 믿어.
어.
진심을 믿어. 변하지 않음을 믿어.
그럼 난 질투하지 않아.
그렇지.
하나, 둘, 셋.
구독과 좋아요 하세요. 하세요. 그렇지.